여기는 뉴욕 월요일 아침이고요. 지금 눈이 억수시게 오고 있어요. 따다. 여러분, 여기가 바로 저의 사무실이에요. 어, 원래는 이게 이렇게 창틀인데 여기에 딱 맞는 이런 테이블을 찾은 거예요. 반만 있는 콘솔 테이블을. 오늘은 비가 많이 와서 안개가 잔뜩 껴서 맨하탄 view가 전혀 보이지 않는데 평소에는 맑으면 맨하탄 view가 쫙 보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아침에 좀 볕드는 곳에서 맨하탄 view를 보면서 여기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꽃집에서 이런 귀여운 꽃들도 사다가 놨어요. 너무 예쁘죠? 아, 온도가 딱 좋아. 여러분도 빨리 커피 먹어, 마시고 싶을 때 여기다가 아이스 큐브를 한두 개만 딱 넣어보세요. 바로 마실 수 있어요. <laughs> 여러분, 제가 지금 되게 머나먼 미국 동부 뉴욕에 살고 있잖아요. 여기 미국에서 살기 전에는 별로 그렇게 와닿지 않았는데 여기 해외에 살면서 되게 와닿는 말 하나가 있어요. 내 자신이 누구인지 그리고 어디서 왔는지 잊지 말라라는 미국 작가의 말이에요. 한국에서 살 때는 해외여행 다니는 게 너무 좋았고 외국에서 살아보면 너무 좋을 것 같고 나가서 살면 한국이 별로 그리울 거라고 생각도 하지 않았었어요. 어, 근데 우습게도 막상 몇 년 나와서 살아보니까 한국이 되게 그립고 한국에 살았다면 그다지 별로 신경 안 썼을 것 같은데 이제 뭐 인터넷이나 티비나 이런 데 조금만 한국을 대표하는 무언가가 나오면 너무너무 자랑스럽고 되게 한없이 기쁘고 그런 마음이 있거든요. 현재 저는 미국에서 영주권자예요. 이거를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제가 미국 시민권자가 되기를 원한다면 저는 한국의 국적을 포기해야 하지만 저는 지금 영주권자이기 때문에 국적은 한국인이에요. 제가 그래서 지금 한국인으로서 미국에 산 지 사 년 반이 되어 가는데 정말 부끄럽지만 여러분들에게 고백할 게 하나 있어요. 하, 제가 미국에 사는 사 년 반 동안 한 번도 투표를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사실 저는 거의 이 년 동안 학생 비자 신분이었고 어, 이 년 동안은 학생과 영주권자의 그 사이, 영주권을 신청한 그 pending 상태라고 해요. 그래서 그 사이였고, 그 다음에 이번에 영주권자가 돼서 지금 영주권자가 된 지 한 육 개월 정도 됐는데, 변명처럼 들릴 수 있겠지만 저는 정말로 영주권자가 아니면 해외에서 투표도 못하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진짜로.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지금 해외에 계신 여러분들, 뭐 영주권자이시든 뭐 학생이시든 여러분이 무엇이든 간에 한국인이시잖아요. 한국으로 투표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하는 방법도 너무너무 간단해요. 지금이 딱 재외선거인 등록을 할 수 있는 기간이거든요. 혹시 지금 해외에서 이걸 보고 계신 한국인 분들이라면 저랑 지금 같이 합시다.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진짜 레알 너무 쉬워.
민주주의의 꽃은 선거입니다. 좋다. 자, 여기서 재외선거인 등록 신청 바로 보이죠? 들어가서 이제 어? 시부엉 이게 무엇이요? 영어로 보이면 당황하지 말고 오른쪽 상단에 한국어를 눌러주세요. 후. 이제 주민등록번호가 있다 없다에 따라서 왼쪽 오른쪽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게 내 이메일 주소. 그러면 이제 여기 이메일이 와요. 그래서 전자우편 주소 인증하기를 누르고, 그리고 여기 투표 예정 공관에 제가 살고 있는 미주, 미국, 뉴욕 총영사관 신고 완료 딱 누르시면 이제 등록 완료되었습니다. 저는 이제 투표 기간에 뉴욕 총영사관에 가서 투표를 하면 되는 거예요. 참 쉽죠? 참고로 제가 먹고 있는 이 포도는 있잖아요. 엄청 맛나. 이게 음 이게 미국에서 이름이 Cotton Candy Grape이에요. 솜사탕 포도. 근데 진짜 맛이 솜사탕 맛, 맛처럼 진짜 달콤해요. 한국에서 샤인 머스켓인가 뭔가가 되게 유행했다고 하더라고요. 예. 같은 건 아니라고 제가 들었어요. 저는 샤인머스켓이 유행할 때 한국에 없어서 그게 뭔 맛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거는 진짜 달콤한 솜사탕 맛이 난다니까요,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 미국에 계신 분들 꼭 드셔보세요. 음. 예전에 제가 한번 방송에서 한국은 마치 친정과도 같다. 멀리 떨어져 있지만 늘 그립고 잘 됐으면 좋겠고 그런 마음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해외 거주하시는 굉장히 많은 분들이 공감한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정말 마음뿐이고 말뿐만이 아니라 진짜로 친정을 생각하는 마음이라면 한국인 국민으로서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선거잖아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내 자신이 누구인지 어디서 왔는지 잊지 말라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We are from Korea, right? 우리가 한국에서 왔잖아요. 근데 우리가 온 곳에서의 기본적인 권리조차 저희가 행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우리가 해외에 살면서 외국인으로서 권리를 요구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겠어요, 여러분. 재외선거인 등록일까지 많이 이렇게 남지 않았거든요. 여러분들 미리미리 하셔서 이번에 저랑 꼭 같이 투표하러 가요. 아셨죠? 재외선거인 등록 딱 하고 나니까 어쩜 이렇게 하루가 이미 알차게 보낸 것 같죠? 아직 점심밖에 안 됐는데. <laughs> 오늘은 제가 바지락살하고 칼국수, <laughs> 한국 마트에서 칼국수 사놓은 게 있거든요. 그래서 점심으로 그걸 먹고 제가 또 이번에 블랙 프라이데이 때 또 질른 게 하나 있어요. 인스턴트 팟이라고 미국에 있는 주부들한테 진짜 핫템, 이템 진짜 엄청 열풍이 불었어요. 열풍이. 저희 남편네 고모집 갔을 때도 보니까 맨날 그걸로만 밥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번에 사봤는데 그걸로 남편 저녁에는 갈비찜을 해주려고 하거든요. 일단 갈비찜 한번 제가 최초, 인생 최초로 만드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나랑 같이 바지락 칼국수를 먹으러 갑시다. 배고파 죽겠어. 눈이 많이 와요? 어. 밖에 눈이 많이 오지? 음, 나가면 얼어 죽어.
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쓰다듬어 달라고. 음, 눈 잡고 싶어 지금 티나. 눈 잡고 싶어? <laughs> 애교쟁이야, 애교쟁이. 이게 제가 한인마트에서 사온 바지락살이에요. 이런 건 그냥 일반 미국 마트에서는 잘 안 팔거든요. 다행히 큰 한인마트가 있어가지고. 근데 이게 원래 엄청 컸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다 소분해가지고 이렇게 칼국수나 라면 끓여 먹을 때 넣어 먹으려고 이렇게 다 얼려놨던 거예요. 살이 지금 이거 엄청 많은 건데 제가 지금 엄청 배고프기 때문에 이거 다 끓일 거예요. 양파 반, 주키니 반, 그리고 생칼국수. 대박이죠? 한인마트에 풀무원 생칼국수를 팔더란 게요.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이번에 산 거예요. 돌산 갓김치라고 미국 와서 처음 사 먹어봐요. 이게 십이 불인데 나쁘지 않지 않아요? 일 킬로그램에. 자, 전라도 한번 먹어볼게요. 꼬수버. 갓김치가 원래 이런 맛인가? 이게 진짜 귀한 건데 엄마가 멸치가루를 내서 미국으로 보내주셨거든요. 엄마가 쬐깐씩만 넣으면서 맛을 보라고 했거든요. 쬐깐만. 멸치가루랑 그냥 국간장만 넣고 간을 하려고요. 햇살 담은 청정원 국간장. 오메 진한 거. 어머. 이래서 조금씩만 넣으라고 했구나. 엄마 장난 아니다. 어, 되게 조금 넣은 것 같은데 뭐지? 멸치물이 되어버렸어요. <laughs> 와우, 굉장한 화력. 백설 매실청도 살짝 넣어볼게요. 네. 귀여워. <laughs> 멸치 냄새 나지 아주? 소금 살짝. 진짜 조개살이 여러분 엄청 많은 거예요. 그냥 세 명이 먹을 뿐인데 난 오늘 대단한 일을 했기 때문에 내가 다 먹을 거야.
이런 거는 제가 점심에만 먹어야 되거든요. 왜냐면 남편이 해산물을 별로 안 좋아해. 나 지금 계속 조개 세 개씩 해서 먹고 있어요. 너무 조그매. 야. 아니 이런 싸가지. 야, 안 내려가? 내려가. 음. 음. 저 좀 양이 많아요. 친구들이랑 어디 밥 먹으러 가도 나만 배가 안 불러. 그래서 진짜 저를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항상 그러거든요. 너는 그게 다 어디로 들어가냐고? 근데, 근데 확실히 영상 찍을 때 더 맛있는 걸 많이 먹기는 먹는데, 이렇게 막 영상 찍을 땐 아무거나 먹지만 평소에 그렇지 않을 땐 되게 신경 써서 먹거든요. 그렇다고 뭘 엄청 거창하게 막 요리해서 먹는 건 아니고 간단한데 건강하고, 음, 살 많이 안 찌고 좀 포만감 오래 가는 거? 암튼 제가 한번 다이어트 영상을 올릴, 올리고 싶어요. 제가 그거 올릴 때쯤에 평소에는 제가 뭐 먹고 사는지 여러분들한테 공개하도록 할게요. 엄청 굵, 굶고 엄청 안, 안 먹고 하진 않아요. 먹는 걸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물론 그렇게 하면 살이 더 빠지겠지만 저는 그냥 이 정도 몸무게를 유지하면서 맛있는 거 먹고 사는 게 딱 중간인 것 같아요. 너무 많이 포기하지 않으면서 또 너무 살찌지 않으면서. 음. 국수가 삼십오 퍼센트, 조개가 육십오 퍼센트. 편식 장난 아니죠. 조개랑 면은 다 건져 먹었는데 양파랑 호박만 안 먹었어. 거의 데코용? 별로 전 안 넣어도 상관없는데 다들 넣길래 그냥 넣어봤는데 안 넣어도 됐었을 것 같아요.
음. 와, 눈부셔. 와, 와우. 와, 여러분. 날이 개고 햇빛이 쫙 들어오는데 이쪽 벽면으로 집이 공간마다 다 창문이 이렇게 되게 큰 게 있어요. 근데 저희가 지난 살던 집에서는 그냥 완전 북향이었고 창문도 별로 없는 데다가 건물들로 쌓여 있어서 이렇게 집에 빛이 들어오질 않았거든요. 그래서 사실 아직도 이 집에 온 지 이렇게 오래되진 않아서 지금도 이렇게 막 좀 어색하다? 집이 약간 조명 없이도 노랗게 변하는 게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이 영상 편집하는 일을 좀 하다가 이메일 온 게 있어가지고 여러분 이 영상 홍보 영상 아니고요. 지난번에 제가 이민 이야기 하면서 제가 전화영어 tutoring 간간히 하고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제가 그 영상에서 수강권 일 회 무료 쿠폰인데 제가 여태까지 할인 쿠폰인 줄 알았다. 그동안 내가 잘못 말해서 너무 창피하다고 했던 영상이 있었는데 저 여태까지 그 썸머썸머 쿠폰이 할인 쿠폰인 줄 알고 <laughs> 지금까지 주변에도 그렇고 저희 가족들한테도 그렇고 제 거 써가지고 할인받을 수 있다고 막 엄청 잘난 척했는데 tutoring 담당자님께서 할인권 <laughs> 발급해 주시겠다고 이메일이 와가지고요. 여러분 쿠폰 등록 후 십사 일 이내에 결제하시면 십오만 원 이상 결제 시 최대 할인율 십오 퍼센트를 받을 수 있는 쿠폰을 지금 <laughs> 보내주셨거든요. 쿠폰 이름이 썸머 찬스예요. 그런 김에 오랜만에 브이로그에서 어떻게 tutoring 전화 영어 한 판?
My name is Imran, and I am an English teacher from South Africa.
Oh, you're from South Africa. All right.
Nice to meet you. And my city is Cape Town.
I went to safari. I was in, um, I don't remember. There was like really big resort named Sun City? Sun.
Mm-hmm.
And uh, Cape Town, I went to some mountain. I forgot, like some hope something?
Oh, oh, like uh, Table Mountain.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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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Table Mountain.
There, I sent you a nice picture so you can remember.
Uh-huh. Oh, you can show me the picture too here?
Y- yes, if you look in the in the message box.
Oh, wow, I didn't know. <laughs> Oh, there you go.
Yeah, yeah. Hi.
Yeah, wow, yeah, it's beautiful.
You know, uh, I think uh, Korea has um, a lot more pressure, I think, in the working environment.
Oh, definitely.
You know,
Yeah. Have you been there?
no, but I've been working with many Koreans over five years, maybe.
Were they complaining a lot of their life? <laughs> I bet, right?
You know it. Yeah, you know it. You know it.
But you know, it's not easy being in Korea and speak English fluently.
Mm. Yeah.
And not not only that, like a lot of things. It's like small country, but a lot of people, so they are very like competitive. Yes, you know, my husband from Michigan.
Okay.
Um, you know, when I was in high school, I go to school at eight A M and finish my school at nine P M or nine thirty. He never believes that. <laughs> But in Korea, that's just normal.
Oh, yeah.
<laughs>
Maybe earlier, maybe seven A M.
Yeah, maybe seven A M, yes.
Maybe when you went to America, were you like, um, were you happy to go?
First two years, I really love being in New York City. But nowadays, I kind of miss Korea.
Mm-hmm. Mm-hmm.
I mean, it's definitely different, but a lot of things, you know, I like, maybe I'm like short temp person.
Mm-hmm.
Is that correct in English? <laughs>
<laughs> Your tempo, wow. Uh, so what about that?
In Korean, it's very famous phrase, 빨리 빨리. That means quickly, quickly.
What do you, okay.
So I, I'm always like 빨리 빨리 person.
Anybody?
So sometimes being in America, you know, I cannot relax.
Huh?
Like, oh my God, why people work so slow? They don't work well, like <laughs> everything.
It's, you see, that is what uh, the Korean way, you know?
Oh yeah, definitely.
Hey.
I'm so <laughs> Korean, you know?
Yeah, yeah, definitely.
Yeah, I, I have a question though. Uh, I saw one script saying, so here, are you in line for Mexican burritos, right? I I always thought it's, are you in the line?
Huh?
Are you in the line? It's not, are, oh, it's the same?
It's the same thing. It's the same thing. Same. Yeah.
Oh, okay. <laughs> 여러분, 제가 그 select했던 토픽은 진짜 한 가지 질문을 위해서 저는 선택했거든요. 보통 이제 영어권 국가에서 지금 줄에 서 계신 거 맞으세요? 물어볼 때 저는 계속 Are you in the line? 이라고 물어봤는데 여기 스크립트에는 Are you in line for something something 이렇게 써 있어서 어 내가 여태까지 틀린 건가 했는데 다행히 두 개 다 맞다고 해서 어, 그냥 그대로 쓰면 될 것 같고, 저는 그래서 이렇게 토픽도 하고 free talking도 하는데 좋은 거는 이제 틀린 부분 이렇게 지적을 해주셔서 저는 그게 되게 좋더라고요. 왜냐면 남편이랑은 free talking 물론 하지만 남편이 저를 지적해주진 않거든요. 그래서 내가 틀린 영어를 계속 써도 내가 몰라. 그래서 여러분들 썸머 찬스 쿠폰 쓰셔서 꼭 앞으로 tutoring 수강 신청하실 때 십오 퍼센트 할인 받으시고요. 담당자님 다시 한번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갈비찜 한번 만들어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갈비찜을 하려고 보니까 감자가 없어가지고 당근도 많이 넣으시던데 저는 당근을 싫어하기 때문에 당근은 안 살 거예요. 아, 근데 눈이 왔어서 그런지 참 겨울의 뉴욕은 삭막하네요. 빙판길에서도 자전거를 타네. 뭔가 그런 느낌 알죠? 저기 막 겨울 되면 Welcome to Sunnyside 저런 거 불도 들어오고 해도 뭔가 되게 좀 삭막해. 난 그래요. 난 그래서 겨울에 뉴욕이 싫어요. 여름이 좋아. 난 summer니까. 짠! 제가 좋아하는 cotton candy grapes 솜사탕 육 불이네요. 콤부차를 얼마 전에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서 다른 맛도 먹어보고 싶어.
역시 대추는 없구나.
What, what kind of
No, but, but it should say on the thing, right? On the,
Do you know what it is?
No, it looks like white fish meal or like chocolate.
Do you have um date?
Dates?
Yes. Oh, you do?
Or, or like that? We got those kind of dates.
No, but the fresh date.
Oh, we have a lot of.
Oh, you do? I'm sorry. No, I'm not. <laughs> They are. Oh, ah, thank you. Awesome. 그 뭔가 되게 시럽이 되어 있지? 뭔가 아닌 것 같지만 일단 그냥 한번 사볼게요. 여기는 이나한테 프렌치 토스트 시리얼 사주고 싶은데 이나가 못 찾았다 그래서. 어, 뭐야? 찾았는데? 바로 있잖아. 어머, 바로 찾았네. I'm sorry, uh, that, um, credit. 지금 장 봐서 집에 가고 있는데 유튜브 짬밥이 차오를수록 약간 감이 오는데 제 생각엔 너무 길어서 여기서 끊어야 될 것 같아요. 갈비찜 만드는 영상으로 이 편을 다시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만약에 너무 길다면 여러분 여기서 안녕. 이 편 갈비찜 만드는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Good tidings we bring to you and your kin. Good tidings for Christmas.